홈 스포츠 한화이글스 한화이글스 이용규 최진행, 가을야구다. 임전우용 승인 2019.01, 3117대 44 댓글 0 이용규. 내가 취증명의의 캠프부터 최선 다할 것, 최진행, 팀이 기대하는 것 이상의 결과 내겠다. 각오 한화이글스 이용규, 최진행 선수, 금강일보. DB 지난 30일 FA 계약을 완료한 한화이글스 이용규, 최진행 선수가 올 시즌 팀의 2년 연속 가을야구 진출을 위해 헌신하겠다 는 뜻을 밝혔다. 덕수고 출신의 동갑내기인 두 선수는 31일 스프링캠프 출국 준비를 위해 구단을 찾아 이 같은 각오를 내비쳤다. 이용규는 2004년 LG 트윈스를 시작으로 기아 타이거즈를 거쳐 2014 시즌 FA로 한화에 입단했다. KBO 리그 통산 1572경기에 출장, 5733타수 173, 0 안타타율 0.302, 통산 출루율 0.385, 도루 346개 A. 은은 대표 테이블 세터다. 한화에서의 5시즌에서도 532경기에서 타율 0.315, 출루율 0.401, 도루 101개 등의 활약을 펼쳤다. 2017 시즌 FA 자격을 얻었음에도 자신의 본모습을 찾고 당당히 권리를 찾겠다는 각오로 신청을 미루고 2018 시즌 134경기에 나서며 절치부심했다. 이용규는 계약을 마치고 캠프에 합류할 수 있게 돼 기쁘다 며 프로 선수로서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캠프에 임하겠다 고 말했다. 그러면서 다시 팀에 합류한 만큼 우리 팀의 가을야 구를 위해 한 발 더 뛰는 선수가 되겠다 고 덧붙였다. 최진행은 2004년 이후 한화이글스에서만 뛰어온 원클럽맨 이다. 0.975 경기에 나 서타율 0.167, 홈런 138개를 기록했고 지난해에는 통산 50 0타점을 달성하기도 했다. 2016 시즌 불의의 어깨 부상으로 긴 시간 재활에 힘썼지만 2017 시즌 중반 다시 1군의 모습을 드러내며 89경기에서 타율 0.306, 13홈런, 50타점 활약을 보였다. 최진 행은 하루 늦었지만 훈련 시작일에 맞춰 캠프에 합류할 수 있어 다행이라며 개인 훈련 기간 몸을 잘 만들었다. 팀이 나에게 기대하는 것 이상의 결과로 팀과 함께 좋은 성적을 내는 시즌을 만들겠다. 고각오를 밝혔다. 이어 무엇보다 팀이 2년 연속 가을 야구에 진출하는 데 힘을 보탤 수 있는 선수가 되겠다. 고 덧붙였다. 이들 선수는 오는 2월 1일 일본 오키나와 로 출국, 곧바로 스프링 캠프에 합류한다. 전우용 기자 용드 @ggilbo.com 저작권자 저작권 금강일보무단전제 및 재배포 금지. 재생 버튼, 페이스북, 유튜브, 카카오 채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전우용 다른